이 제품은 클리나 이지 머그 스테인레스 텀블러입니다. 이 텀블러는 깔끔한 그레이 계열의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손잡이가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보온과 보냉 기능이 모두 가능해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제품의 용량은 칠백십 밀리리터로 넉넉하여 하루 동안 충분히 수분을 섭취할 수 있게 도와주며 세척 또한 용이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차량 컵홀더에 들어가지 않는 점은 아쉽지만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. 밀폐력도 우수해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클리나 이지 머그 텀블러, 일상 속에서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락앤락 메트로카페 세라믹 텀블러는 육백오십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커피, 차, 스무디 등 다양한 음료를 담기에 적합합니다. 외장은 스테인리스 스틸 삼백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내부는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 금속 맛 없이 깔끔한 음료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중 진공 구조로 보온과 보냉이 가능해 따뜻한 음료는 약 오에서 육 시간 유지되고 시원한 음료는 장시간 동안 차가운 온도를 유지합니다. 깔끔한 화이트 계열의 디자인은 어디에나 잘 어울리며 실리콘 패드가 있어 바닥에서 미끄러지지 않아 안정적입니다. 휴대성도 뛰어나고 관리가 쉬워서 일상생활에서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스탠리 퀜처 에이치 투 점 영 플로우스테이트 텀블러입니다. 이 제품은 팔백팔십칠 밀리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빨대 뚜껑과 손잡이가 있어 한 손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보온 및 보냉 기능이 탁월해 여름에는 시원하게 음료를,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. 디자인 또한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색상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고 무광 처리된 표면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세척도 간편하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스탠리 퀜처 에이치 투 점 영 플로우스테이트 텀블러, 일상에서 많은 도움이 될 제품입니다.